메이크잇. 으, 내 방 좀 봐. 너무 지저분하잖아. 청소 좀 해야겠어. 먼지가 아주 잔뜩인걸? 왜 책상 정리는 맨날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거지? 내가 이렇게 어질러펴놨었나? 휴, 일단 먼지는 다 치웠고. 잊지 말자. 사용한 물건은 제자리에 펜들도 넣어두고. 아, 요건 뚜껑도 빼놨었네. 펜이 마르면 안 되지. 아, 요건 내 최애 쿠로미하고 마이멜로디. 스티커 사진 다시 봐도 너무 귀여운걸? 하나는 여기에 붙여두고 하나는 넣어놔야지. 나머지 물품도 제자리에. 휴, 이제 컴퓨터 좀 해볼까? 어? 벌써 이렇게 됐나? 그러고 보니 곧 11월이네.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어. 빨리 공부해야겠다. 아, 그 전에 우선 마시던 밀크티부터 한 잔 마시고 시작해볼까? 우선 수학 공부부터 해보자. 이 정도야 식은 죽 먹기지. 근데 갑자기 탕후루가 땡기는데? 탕후루 좀 사러 갔다 와야지. 짜잔! 내가 좋아하는 탕후루! 3개 집어왔는데 어떤 거부터 먹어볼까? 우선 첫 번째로 처음 도전하는 방울토마토 탕후루 먹어볼까? 나쁘진 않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샤인머스켓 무려 3개나 달려있다고. 나머지 하나는 블랙 사파이어. 내 최애 조합. 이번에는 2개 동시에 먹어볼까? 달달하니 진짜 맛있다. 이제 공부 좀 해볼까? 메이크잇. 아, 근데 공부하기 싫다. 셀카나 한번 찍어볼까? 오, 완전 잘 나왔네. 요것도 한번 찍어볼까? 완전 귀엽잖아. 역시 공부할 땐 딴짓하는 게 제맛이지. 이 사진은 여기에 보관해두고. 갑자기 노래가 듣고 싶은데 한 곡 듣고 다시 공부해볼까? 아, 맞다. 어제 새로 산 고양이 헤드셋 끼고 들어볼까? 노래 듣다 보니 갑자기 영감이 떠오르는데? 이걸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까? 포스트잇도 한번 붙여 꾸며보고.
이번에는 연필로 스케치도 한번 해보고 지우개로 지우고 완성! 시험 공부는 내일부터 해야겠다. 메이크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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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크잇.
메이크잇. 메이크잇. 메이크잇.